저희 무반주입니다. 시, 시, 시작! 터미널이랑 샤샤샤요? 아! 아! 어디 있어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최승정입니다. 오늘 또 갑자기 비도 오고 날씨도 습한데 이렇게 다들 시원하게 집에서 잘 시청하고 계신가요? 일단 이 앞에 있는 이 아이패드 열 개 빈 박스 아닙니다. 이거 오늘 당첨자들한테 그대로 가져다 드릴 거예요. 사실 제 닉네임도 부계정으로 하나 넣어놓긴 했는데 농담입니다. 딱 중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죽을 때까지 코인 사업을 할 것이고요. 코인으로 버는 돈, 지금 이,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포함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인스타랑 제 유튜브 게시물 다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투명성을 보여드리기 위해 제가 글을 하나 썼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여기 잠실 송파구의 스튜디오 선착순, 석차, 선착순 세 분 오셔라. 오늘 뽑, 뽑는 당첨의 기회를 같이 하자 해서 모셨는데 한 분을, 한 분 먼저 모셔서 좀 인사를 하드로, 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 잠깐만 인터뷰 좀 가능하실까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디 사시는 몇 살 누군지 예, 가볍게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송파구 주변 살고 있고요. 지금 스물일곱 살 강원석이라고 합니다.
스물일곱이세요?
네,
맞아요?
네, <laughs> 스물일곱입니다.
음, 굉장히 노안이시네요. 예. <laughs> 우리 구독자분께서 제 인스타 스토리를 보시고 달려와 주셨습니다. 왜냐면 오늘 열 명을 추첨해야 되는데 저 혼자 하면은 또 재미가 없으니까 우리 리얼, 우리 구독자분께서 같이 뽑아주시는 것도 괜찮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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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또 뭐 아이패드라 해서 손 떨으시면 안 돼요.
아, 제 거 어디 있는지 좀 미리 찾아봐도.
편하게 하시죠. 근데 오히려 당첨되면 전 주작 논란이 있을 것 같아서 다시 돌아가 주시죠.
아, 네.
예. <laughs> 일단 지금 한 분 좀 선별해서 드려볼까요? 댓글 좀 저는 마음에 드는 분 그냥 아무 어, 한번 드릴게요. 근데 승정이 형 얼굴이 좀 크네. 닉네임 앵두님 치킨 드리십시오. 솔직했어요. 앵둔가 장둔가 자둔가 드리세요. 솔직했어. 여러분, 미국에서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이천칠 년도에 웬만한 미인의 여성분들은 얼굴 큰 남자, 대두인 남성에게 더욱더 신뢰도와 매력을 느낀다. 예. 와우, 삼... 구십팔 년생이세요?
예, 맞습니다.
와, 요즘 와, 발육이.
그 구독자분들 애칭 있으신가요?
애칭이요? 어, 애칭을 아직 생각은 안 해봤는데 제가 또 위너즈 스캠 코인으로 유명해졌으니까 뭐 우리 케미들이라고 할까요?
예.
케미들, 스캠이들?
예, 우리 케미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송파구 거주하고 있는 스물여덟 살 박우진이라고 합니다. 얼굴 크면은 여자들한테 인기 많다고.
인기가 상당하시겠어요.
예, 굉장히 좀 많습니다.
멋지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근데 그래도 빨리 와주셨네요.
아, 그 알람 뜨자마자 와가지고, 예, 집에 있다가, 어, 알람 이제 떴는데 보니까, 예, 맞, 자다가, 어, 괜찮으실까요?
아, 그 머리도 안 감고 오신 것 같은데요? 냄새 한번 맡아봐도 될까요?
저 머리에 데오드란트 좀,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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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예. 아, 진짜 못 맡겠네요. 예. 오늘 제가 어, 추첨을 할 때, 아이패드 추첨을 곧 시작하는데, 주작이 있는지 없는지 옆에서 정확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주작되면은 제가 공론화 시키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잘 지켜봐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여덟 시입니다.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을 올렸었죠, 일주일 전에. 일주일 동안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에게 그냥 백 퍼센트 운으로 주작 없이 이 아이패드 천만 원어치를 어, 제가 제공을 해드리기로 했는데요. 계속 생각을 해봤어요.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복 같은 거 체크 다 하고 포스팅을 해서 다트를 던진다고 했어요. 그걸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사실 저희는 제작진이랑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댓글이 한 많아야 칠팔백 개 예상했었습니다. 근데 댓글이 칠천오백 개가 넘었어요. 이 송파구에 위치한 스튜디오를, 대형 스튜디오를 빌렸고요. 댓글 적어주신 한 분 한 분을 모두 포스팅해서 바닥에다 붙여놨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자, 보이시나요? 이 바닥에 이 적혀있는, 여기 가까이 한번 비춰주세요. 여기 다 우리 닉네임을 다 적어놨습니다. 양말 좀 신을게요. 이 종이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아니, 저도 댓글을 이렇게 많이 달아주실 줄 모르고요. 오늘은 아이패드 열 개 플러스 치킨 이벤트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칠천오백여 명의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적어주셨고요. 다트 열 개를 던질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던지면 꼽혀요. 보이시죠? 꼽힙니다. 이거에 당첨되신 분들 바로 아이패드 지급합니다. 그리고 끝자락에 있으신 분들은 조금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복, 세, 중복으로 세 개씩 달았어요. 닉네임이 끝에 있는 분 중앙에도 넣고, 또 중앙에 있는 분들은 또 끝으로도 넣고, 그렇기 때문에 매우 공평한 게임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바로 다트를 던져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기로 유명한 아이패드, 이 몇이죠 모델이? 어쨌든 최신식! 저는 잘 모르지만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 당첨자분 뽑도록 할게요. 일단 처음에는 노멀하게 다트를 그냥 막 던져볼게요. 자, 자 닉네임 윤교민 언더바 제이육엘님, 윤교민님 당첨 축하드립니다. 이거 뽑아요? 어떻게 해요? 그대로, 그대로 두고? 예. 한 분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기 왼쪽 열한 시 방향 저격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혔습니다. 자, 와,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잠깐만. 근데 이거는 위에가 더 많이 꼽혀 있잖아요. 그죠? 이건 위로 드리는 게 맞겠죠? 노, 노, 노바디님. 아, 노바디가 아니구나. 노, 오드데이님. 축하드립니다. 한 분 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 지금 두 개 나갔죠? 뒤로 한번 넣어줘 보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요. 이러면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중간에 꼽혀, 중간에 더 많이 꼽혔잖아요. 이러면 다시. 오케이, 맞죠? 자, 바로 뽑을게요.
자, 닉네임 에스 케이 에스 케이 에스 케이 아이 알 삼 티비님 축하드립니다. 아, 왜 다트 던지는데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운동 좀 해야겠어. 댓글에서 시청자님이 어, 최 대표 어떻게 던져줘? 코끼리 코 세 바퀴? 코끼리 코 열 바퀴? 코끼리 코 열 바퀴 하고 던질게요. 또 이거 중간에서 돌면은 중간에 있는 사람이 불리하니까 저 돌아다니면서 돌게요. 할게요. 너무 어지럽거든요? 잠깐만요. 아, 진짜 어지러워요. 잠시만요. 다섯 바퀴로 해주세요. 예, 아, 지, 진짜 너무 거꾸로 돌게요. 너무 어지러워요. 아! 아! 어디 있어요? 아, 아, 딴 데 갔어요? 아, 갑자기 현타가 오네. 아, 씨. 아, 졸라 현타 와. 빠르게 세 바퀴 돌고 던질게요. 아. 자, 정현담님. 정현담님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너무 어지러워, 진짜. 너무 어지러워. 일단 우리 구독자분 한 분 모셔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 먼저. 예. 한 번씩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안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우리 구독자님은 저 댓글 중에 제로 to 오 초 후에 던지라고 적혀 있네요. 자, 제로 to 오 초 후에 던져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무반주입니다. 시, 시, 시작. 자, 아, 오 초 셀게요. 시, 시, 시작. 네, 던져주십시오. 저한테 던지신 것 같은데. 아, 예. 닉네임 울트라맨님. 닉네임 울트라맨님, 아이패드 당첨 축하드립니다. 저희 주작 없는 거 인증 좀 해주세요. 아. 자, 지금 다섯 분, 다섯 분 해드렸고, 우리 구독자님이 또 던지실 건데, 혹시 자신 있는 것도 뭐 장기 있으신가요?
자신 있는 거 시키시는 거 하겠습니다.
어, 시키는 거. 자, 뭐 해볼까요? 섀도우 복싱 후에 던지라고요? 오, 셉니다. 오, 세요. 어, 셉니다. 자, 섀도우, 카메라 보고 섀도우. <laughs> 예, 던지십시오. 예, 던지십시오. <laughs> 오. 아, 다시 던지셔야 돼. 공백. 자, 이번에 꼽혔습니다. 자, 볼게요. 자, D I S A K 육 엑스 엑스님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우리 댓글에 시청자분 중 한 분을 선별해서 어, 제가 아바타가 될게요.
예. 아, 아, 안 됐으라고요? 예. 저 별거 다 시키시네요. 예. 이상한 데로 데리고 가지 마세요. 예. 아니, 제 사비로 아이패드까지 드리는데 이러고 있어야 돼요? 아, 현타 오네요.
좌로 세 걸음.
좌면 왼쪽이죠?
맞습니다.
이렇게요? 아니면 이렇게요?
어, 방 첫 번, 어, 그대로 가셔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벽 나오면 말씀해 주셔야 돼요. 고수, 고수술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예.
우로 두 걸음.
이렇게요?
네.
벽 나오면 말씀해 주세요. 저 안전불감증 있어서.
뒤로 돌아.
예.
이제 손을 뻗고 떨어뜨려 주세요.
예. 떨어뜨릴게요. 떨어뜨립니다.
네.
됐나요?
네, 됐습니다. 확인해 주십시오.
닉네임 수현님. 닉네임 수현 알파벳 이 칠 에스님 아이패드 당첨 축하드립니다. 아이패드 세 개 남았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이 또 다트를 던져주실 건데요. 우리 구독자분한테는 어떤 걸 시켜볼까요? 터미널이랑 샤샤샤요?
아니요, 터미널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아, 아, 예, 아, 아, 잠깐만요. 아니, 어떻게 던져서, 던지셔도, 잠깐만, 이렇게 던지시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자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 너무 선에 딱 걸쳐가지고, 여러, 여, 여러분, 이건 다시 던질게요. 자, 닉네임, 공승환님. 닉네임 공승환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 이따 따로 치킨 상품 챙겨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아주 어마어마한, 역시 최승정 티비의 구독자분들은 다들 끼가 있으신 것 같아요. 자, 이제 아이패드 두 개 남았습니다. 자, 두 개가 남았는데요. 일단 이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아이패드 하나를 따로 더 샀어요. 열한 개. 하나를 따로 산 거는 저 최승정이 지금 운영하고 있는 코인비서 코비 최승정 교육생분들한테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교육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교육생분들이세요. 총 아이패드 열한 개 뿌리는 겁니다. 볼게요. 자, 엘 에이 브이 이 알 에이 지 이 칠님 교육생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교, 우리 교육생분은 따로 저한테 인스타 디엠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패드 축하드립니다. 자, 아이패드 총 두 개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안 뽑힌 곳에서 두 개 좀 뽑아보도록 할게요.
갈게요. 자, 닉네임 아아 좀주. 아아 좀주. 역시 니값 했네요. 닉네임 아아 좀주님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려요. 어디 갔죠, 다트? 어디 갔어요? 어, 잠깐만요. 아, 아, 좀주님. 어디쯤 있, 있으셨죠? 부님 축하드립니다. 아, 피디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이따가 아, 좀주님 이 근처에서 꼽아 놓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아이패드가 지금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총 열 개 중에 아홉 개 뿌렸고요. 자, 마지막 지체하지 않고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은 제 또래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어렸을 때부터 야마카시를 했기 때문에 벽을 타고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It's me.
닉네임 아이쿠님 축하드립니다. 닉네임도 아이쿠예요, 아이쿠님. <laughs> 자, 일단 아이패드 열 개는 다 뿌려드렸, 뿌려드렸고요. 이 영상들을 모두 편집해서 업로드를 할 건데요. 소중한 월요일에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 이벤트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와 별개로 자, 자, 이게 무엇이냐? 탱탱볼입니다. 이 중에 탱탱볼이 이렇게 생긴 게 다섯 개가 있어요. 천 개를 준비했어요. 탱탱볼 천 개 준비했고 큰 공 다섯 개가 있어요. 자, 이 천 개를 한 번에 뿌릴 거예요. 뿌리면 굴러가요. 큰 볼 다섯 개 멈춰야 돼요. 자, 이 큰 볼에 닿으신, 조금이라도 닿으신 닉네임 분들 싹 다 치킨 드릴게요. 뭐 G, 지에프에이씨님, 하우 이분 다 당첨인 거예요. 바로 뿌리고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뿌리면 되죠? 자, 큰 탱탱볼 조금이라도 겹치면 돼요. 자, 뿌립니다. 갑니다. 자, 건드시면 안 돼요. 자, 사진을 바로 찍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왼쪽 분들까지 총 여덟 분인 거예요. 비비큐 치킨 축하드립니다. 자, 이 바로 옆에도 자, 백 퍼센트 운입니다, 여러분. 주작 없어요. 응애응애님, 오리오님, 청순이님, 치킨까지 지금 거의 한 몇십 명 드렸습니다. 라이브 시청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 최승정이 이제 뭐 구독자 이만 명밖에 안 되는 어 아직은 엄청 힘없는 유튜버지만 저는 코인 사업을 하고 있고 음 여태까지 뭐 벌었던 돈들, 뭐 앞으로 벌 돈들, 회사에 쓸 돈 쓰고 뭐 최승정 삼시세끼 먹을 돈 빼고는 여러분에게 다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더욱더 음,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상품들을 많이 준비해서 제, 저 최승정 구독자분들 모두가 경품과 상품을 받는 그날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킹메이커 사연 좀 꼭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대신 주작은 절대 안 돼요. 실제로 본인들이 겪고 있는 사연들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킹메이커, 당신을 왕으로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뭐 돈, 에너지 다 써서 당신을 왕으로 만들어 드리는 컨텐츠니까 다들 사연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 별개로 준비하고 있는 게 옛날에 중고차, 불법 중고차 사무실 하는 애들 때려 부시는 컨텐츠 있었잖아요. 저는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시도도 못했던 불법 코인 주식 사무실을 싹 다 없애버리는 컨텐츠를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주변에 어르신들이나 부모님, 외숙모, 이모, 삼촌 코인 사기, 사기 당하신 분들 저한테 제보 주십시오. 당장 가서 돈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저 유튜브 최승정 채널에서 진행했던 아이패드 천만 원어치 열 개 뿌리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어, 제가 이 이벤트를 시작하기 촬영 한 시간 전에 제 개인 에스엔에스에 인스타그램에 글을 썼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근처 계신 분들 여기 스튜디오로 와주셔라 했는데 다들 이렇게 한 시간 안에 와주셨고요. 달려와 주셨고, 제 지인분들 아닙니다. 이,
저 씻고 오진 않았습니다.
예, 안 씻고 오셨습니다. 예, 또 다들 안 씻고 오신 것 같은데, <laughs> 예, 예, 농담이고요. 어, 또 이제 저 혼자 우리 진행하는 것보다 이렇게 구독자분들도 직접 오셔서 현장 체험을 하시는 게 앞으로 제가 진행하는 이벤트에서도 또 의구심을 안 품으실 것 같아서 직접 모셔봤고요. 그 주작 의심하셔서 오신 건가요? 아니면 진짜 제가 줄 줄 알았나요? 아니면 주작인 줄 아셨나요?
사실 좀 반반 느낌으로 이- 이- 이러는데 네, 시청자 참여하는 게 저는 완전 처음이다 보니까 좀 마침 가까운 곳에서 하길래 주작이면은 한번 테러 한번 해볼까 하고 왔는데 <laughs> 네, 전혀 그런 거 하나 없이 네, 진짜 주작 아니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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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예. 직접 눈으로 보시니까 이제 믿으시겠죠?
네, 너무
예, 앞으로도 더 좋은 이벤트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스물여덟 살이고요. 그 저희 구독자분들 보시기에 제 몰골이 그 지금 씻지도 않고 왔다는 거를 진짜 주작을 진짜 절대 아니라고 아셨으면 좋겠고, 그 최승정 대표님은 제가 예전에 페이스북 때 이제 페라리 그 사진만 잠깐 본 기억은 있어요.
아,
팔로우는 해놓지 않았고 이번에 그 코인 사업을 하신다고 하셔서 구독도 하고 인스타그램 이렇게 팔로우까지 하면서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구독자님도 혹시 제가 주작을 할까 조금 의심하셨나요, 솔직히?
조금 의심한 상태로 제가 사무실 문을 살짝 열어봤는데 다 구독자분들이시고 여기 계신 분들 전혀 그런 뭐 씻, 씻고 오지도 않았어요 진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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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더 좋은 사업 많이 하신다고 하시니까 구독자분들이 더 큰 힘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위너즈 코비 최승정 파이팅 한번 다 같이 외쳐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좋습니다.
예.
네, 위너즈 코비 최승정 파이팅!
최승정 화이팅!
자, 다 같이 포옹 한번 하시죠.
아, 감사합니다.
예.
위너즈 코비 최승정 화이팅! 제가 또 차비로 또 이제 이십만 원씩 지급해드리고 또 비비큐 치킨 기프티콘도 제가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연락 두절될 수도 있어요.
예.
<laughs>